썸의 참견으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7년째 운전면허증에 햇빛 한번 보여주지 못한 26살 고민녀입니다. 올해는 꼭 운전을 시작하려고 남사친에게 말했더니 본인이 직접 운전 연수를 해주겠다는 겁니다. 저는 제안을 넙죽 물었고 그의 차에 몸을 실었습니다.
아, 내 차로? 오케이, 이제 yes 썸.
야, 목숨 한 개 더 가져왔지? 나 너무 떨려.
걱정 마. 자, 엑셀 밟고.
엑셀 밟고.
좋아, 좋아. 잘하네. 신호등 노란불이니까 슬슬 멈출 준비하고.
슬슬 콱! 운전이 미숙했던 저는 냅다 브레이크를 밟고 말았고 아이스 초코를 마시고 있던 남사친의 흰 티는 빠르게 아이스 초코티로 물들고 말았습니다. 곧바로 근처에 차를 세우고 끈적거리는 음료를 닦고 있는데 남사친의 절친에게 전화가 걸려온 거예요.
야, 나 다음 주에 여친이랑 여행 가는데 차 한 번만 빌리자.
Nope.
아, 왜? 청결 보장해. 돌려줄 때 기름 가득. 그런 콜?
내가 남한테 운전대 절대 안 맡긴다고 했잖아. 렌트 임마.
남사친의 폰이 차와 연결돼 있어서 이 통화 내용은 저에게도 여과 없이 들렸고요. 차를 많이 아끼는구나 싶어서 더욱 미안해했습니다. 그런데 그날 밤,
운전 연습 또 언제 할까?
오야.
나는 평일 저녁 아무 때나 가능. 아무 때나 가능.
절친에게도 안 빌려주는 차에 제가 그 난리를 쳤는데도 또 저에게 운전 연수를 해주겠다는 거예요. 이 남사친, 저에게 왜 이러는 걸까요? 같은 남자인 장훈 오빠와 우재 오빠의 입장이 특히 궁금한데 그의 마음을 알 수 있는 톡 알려주세요.
저 이렇게 둘이 묶어서 궁금해하면 안 되는데? 아예 다른 방향을 알려줄 텐데.
다르니까?
자,
그래도.
네.
절친에게도 안 빌려주는 차로 고민녀에게 운전 연습을 시켜준 남사친 얘기예요. 남사친 yes썸인지 no썸인지 한번 판단을 해보죠.
Yes!
아, yes! Yes, yes.
호감은 있다.
완전 yes지.
완전 yes.
저도
저도?
저도?
와,
yes입니다.
우와,
와, 이게 몇 달 만이야.
All yes가 나왔네요, 그러면.
제가 볼 때 장훈이 형은 초코 음료를 흘렸는데도 불구하고 연락을
<laughs>
맞네.
했다라는 거에 지금
아니, <clears throat> 그걸
거기에 방점이 있었어.
크게, 크게 다가온 것 같아요.
떠나서 한번 우리 남사친의 행동을 분석을 해보죠.
Yes 한 거죠? 뭐 대충 yes. 예.
그동안 쭉 마음에 좀 품고 있었던 것 같아요. 약간 위장 남사친 느낌이 좀 납니다.
아, 위장 남사친.
지금 기회가 왔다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아,
그래서 이 기회에 완전 제대로 다가가야겠다 싶어서 막 진짜 여러 스텝씩 전진하고 있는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맞아요.
아니, 그러니까 저도 연수 몇 명 시켜줬거든요. 한 번 정도는 제가 가능한데 두 번 연속은 가능치가 않아요. 그러니까 짜증이 나.
할 짓이 못 되죠, 사실.
할 짓이 못 돼. 근데 이분은 다시 뭐 언제 할 거야? 난 평일 저녁 아무 때나 가능해서 저는 여기 별표 5개를 드립니다.
어떤 톡을 보내면 좀 마음을 알 수 있을지 톡을 보내보죠. 저부터 할게요. 저는 평일 안 되는데 주말 괜찮아? 라고 한번 물어보는 게 어떨까요?
아,
그래서
일부러 어렵게.
<laughs>
미션을 그냥 던져주는 거네.
주말에도 억지로 또 나온다 그러면 뭐 볼 것도 없어요. 네.
아, 주말 낮에.
나도 평일 저녁 다 되는데 그럼 평일 내내 해야 하나?
저거 진짜.
갑자기 왜 이렇게 느끼해졌어?
아유, 저거.
분위기가 너무 좋네.
저거, 저거, 저거 진짜.
아, 이게 무조건 될 것 같아서 그래요.
능글능글.
저는 이번엔 외곽으로 오케이? 어?
들이대 컨셉.
춘천 가서 닭갈비나?
아, 너무 맛있겠다. <laughs> 아, 근데 아무튼 all yes가 나와서
좋네요.
네.
기분은 좋네요. 예.
축하드립니다.
잘해보세요.
KBS Joy.